안녕하세요. 저는 20분기 편창원이고요 기획부장하고 있고, 이번에 제가 데 곡은 세븐틴 어, 블락이 원래 세븐틴이 13명인데, 그이 친구들, 이분들 중에 두 분이 이렇게 다른 활동을 하신다고, 무대를 1 1명이돼서 제가 11명 걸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저 빼고 10명 뽑는데 신입생 티오는 최소 어. 한 자리 등장가고 있고 아. 남녀 안 가리고 다받으니까 많이 많이 지원요아저 긴장 많이 해서 저이좀너는데저한이어 아. <laughs> <해>. 아. <laughs> 어. 어, 아니 30초야 너갈바 있어요 와아아다 잘생겼다, 잘생겼다. 저렇게 되네 <laughs> <laughs>